거장이 된 거죠. 여러분, 단 한 번의 짧은 시간이 짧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, 혈루병 여인은 한 번에 단순한 단 한 번의 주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바꿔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예배는 오래 드리거나 기도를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생명을 걸고 거기에 딱 투자해 가지고 거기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올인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예배는 남들의 예배에 뭐 편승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, 이것이 진정한 예배, 하나님께 상달되는 산제사인 것입니다.